예, 안녕하십니까. 소백자연입니다. 어, 오늘도 녀석들이 운동을 또 잘하나 하고 어, 풀어놨습니다. 이리 와, 이리 와. 아하이. 야, 순돌아, 순돌아, 하지마. 아이 새끼들 이거 풀어놓으면 안 되겠는데 이거. 똑순이한테 그렇게 혼나고도 돼야 되네 이놈 새끼요. 똑순아, 싸우지 말고 저쪽으로 뛰어봐. 그래 백호야, 저쪽으로 뛰어. 아이, 뛰어라. 그래, 그쪽으로 뛰어. 옳지 백호야, 뛰어라. 아이, 응, 똑순이가 유난히 또 그러네. 백호하고 똑순이하고 잘 지냈구만. 너 왜 그래 똑순아? 어? 저쪽으로 뛰어봐. 저쪽으로 가. 에이씨, 저쪽으로 가. 가, 저로. 저쪽 가서 놀아. 뛰어 저쪽으로. 한 놈을 격리를 해놔야 되겠네. 응? 뺑뺑 돌아 백호야. 그렇지. 어휴 잘한다. 저 새끼 또 잘 놀다가 안 나네. 뛰어, 절로 뛰어봐. 똑순아, 저쪽으로 뛰어. 어? 저로 뛰어봐봐. 돌아 돌아 돌아.
이리 와. 이리 와. 여기서 놀아. 너 싸우면 묶을 거야. 백호야, 저쪽으로 돌아서 운동 좀 해, 마. 저쪽으로. 살 좀 빼야지. 녀석들이 오늘은 안 도네. 아이고, 백호 볼일 보는구나. 야, 저쪽으로 돌아봐. 똑순아, 저쪽으로 돌아. 어? 네가 저쪽으로 돌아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. 저쪽으로 뛰어봐. 얘들아 같이.
백호는 뭐하냐? 어우, 오늘도 날이 또 흐리다가 이제 빛이 뜨네요. 한 두 시간 풀어놓을 테니까 싸우지 말아라. 싸우면 묶을게야. 잉? 어이, 그래, 이렇게 뛰어야지, 이놈 새끼들 이거. 그렇지. 백호가 항상 저렇게 잘 뛰어. 어, 똑순이가 꼭 쫓아가고. 저번에도 그러더니 백호가 도는 건 참 잘 도는데. 어이, 어이, 백호 운동 잘하네. 예, 오늘 영상은 예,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